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몽어스 점프맵 2탄을 찍을 건데요. 자, 저번에는 이쪽을 갔었죠? 이번에는 앞쪽을 저쪽을 갈 겁니다. 저쪽. 자, 그러면 스타짱 따라오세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스타짱? 뭐야, 하늘에 떠 있었어, 방금. 스타짱 뭐예요? 왜 하늘에 떠 있었어요? 아,
몰라요.
몰라요?
네.
버그가 걸렸나 보다. 신기하다. 하늘에 떠있는 법. 여기였지? 여기다. 오늘은 여기 이 코스를 해볼 거예요. 자, 이거 왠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맞아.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응. 맞아.
이거 사다리 어려운, 사다. 박스 사다리. 어이구, 스타짱. 봤어? 어려워. 박스 사다리. 박스 사다리. 와, 떨어졌다.
떨어졌다.
박스 사다리 어려운데? 어려운데? 왜 여기서부터 시작해? 잉?
왜?
아잉?
잉?
오엥?
왜?
아잉?
아잉?
우엥?
왜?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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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엥?
왜?
응?
응?
잉?
잉?
엥?
엥?
아?
앙?
옹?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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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루 빵 빙빵. 이거 어렵겠다. 이거 한 번 떨어지면 다시 와야 돼.
맞아.
이거 진짜 어렵겠는데요? 스타짱 이거 깰 수 있겠어?
못 깨나.
나도 못 깰 것 같아. 그래도 해봐야지 뭐. 난 다 왔다. 쿠! 빵!
빙.
빙! 뽀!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다. 점프맵 제대로 못하겠는데.
아까 뭐 점프했는데 뭐 떨어졌나? 스타짱 점프한 이거 눌렀는데 안 돼요.
점프 눌렀는데 안 눌렸어?
어.
나도 그런 버그가 있었긴 하지. 그런 버그는 어려워요.
이쪽이야?
형 이쪽이야.
응, 그쪽 맞아. 잘 걸어오고 있네. 이거 박스 엄청 어려운 것. 그런 어려운 것. 뭐. 씨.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깝다. 너무 어려운데. 그냥 종목을 바꿀까? 아니. 저거를 깨야지. 초보 고수는 된다고. 레전드 고수가 되려면 저거보다 더 어려운 점프맵을 깨야 한다.
어? 뭐야? 했는데 떨어져.
진짜 어려워.
계속 하는데.
나도 점프 했는데 그 계속 떨어져.
봐봐. 봐봐.
안 보여? 자, 여기 박스 다시 왔고. 박스! 언박싱! 언박싱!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니, 이걸 어떻게 깨? 그치? 아니, 이걸 어떻게 깨냐고.
나 먼저 왔다.
먼저 하고 있어. 호이, 짜, 하이, 짜, 히, 짜, 호이, 짜, 하이, 짜, 헤이, 짜, 흐이, 짜, 호이, 짜, 후이, 짜, 허이, 짜, 하이, 짜, 헤이, 짜, 헤이, 짜, 헤이, 짜, 쉐이, 짜, 헤이, 짜, 쉐이, 짜.
띠띠.
호이. 살짝 먼저 가. 오. 이요. 거기가 어려워. 오, 성공했어?
오!
오, 축하. 대포장도 성공. 나이스. 오케이, 이번엔 어몽어스 머리. 우, 아, 우, 에.
어,
우, 아, 이, 오, 에, 아, 우, 이, 에, 오, 우, 이, 아.
왜?
이제, 오! 그래도, 이제 다시 안 와도 된다. 근데 어려운데?
어렵지 않아.
나요. 나요.
호이!
아, 친구가 미안해 떨어졌다.
하! 아, 나는 떨어져. 쿠쿠루빵 1위 삥!
아, 점프했는데 또 떨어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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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오케이. 대포장은 깼다. 그러면 대포장은 먼저 버튼 누르면서 가고 있을게. 오, 뭐야, 이거 유리. 오, 유리. Oh my god. 유리. Oh my god.
어, 뭐야?
유리. 오. 이거 유리 너무 어려워. 유리하지 마. 이거 유리 해놨어. 어떡해. 유리 신나겠지만? 아니. 어, 이, 에, 오, 우, 아, 이, 에, 이, 어. 자, 이제 머리 풀기는 끝났어. 머리 풀기는 끝났다. 머리 풀기는 끝났다. 자, 여러분들, 이제 목 풀기는 끝났습니다.
뭐야?
아깝다.
아까
자, 여러분들, 이제 어깨 풀기는 끝났습니다.
뭐야? 아, 뭐야? 점프했는데 또 떨어져.
자, 여러분들, 이제 배 풀기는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허벅지 풀기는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발 풀기는 끝났습니다.
어?
<laughs>
뭐야? 아까 형까지 간, 아니, 대포장까지 간.
자, 여러분들, 모든 풀기는 끝났습니다.
그치? 나도.
자, 여러분들, 머리카락 풀기는 끝났습니다. <laughs> 나 진짜 그냥 이거 풀기 안 할래.
으아!
안 풀고 열심히 가는 돼! 잠깐만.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우.
숫자장
너무 아니냐고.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깨? 이걸 어떻게 깨냐? 오, 방법 알았어. 유리에 부딪히고 점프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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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오!
오케이! 성공!
오!
스타짱도 성공했어?
오!
그래? 오케이. 난 이번 상자는 쉽지.
아, 뭐야?
상자 성공했고, 오, 캡슐. 캡슐 같은 게 있는 그런 것이다. 이번엔 무지개. 무지개 다리! 무지개 다리! 오, 무지개 다리! 무지개 다리. 어이구, 너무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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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눈부셔. 너무 눈부셔. 으, 으, 으. 눈이 부셔. 이것도 눈이 부신다. 눈부셔. 성공했고, 오, 회오리인데 엄청 어려운 회오리네. 회! 아, 쉽네? 아, 쉽네. 아, 얇구나.
아,
이렇게 회오리 성공. 그 다음에 이것도 눈부신 네온 사인. 아, 진짜 눈이 너무 아파. 왜 계속 이런 불빛 네온 사인만 나오냐고. 또 네온 사인이네. 그래도
이거 걸어가도 될까?
오, 너무 긴데?
걸어가도
아니네. 안 되는데? 안 걸어가도 되는데. 걸어가면 안 돼. 이거 걸어가면 안 돼.
나 뭐야? 걸.
1단 가 1단 가 자 1단 가 1단 가 자. 오케이, 대포증 성공! 자, 그럼 대포증 포탈에 들어가 볼게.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이만 안녕. 사장은 못겜.